진아야, 어서 와, 어서.
차가 좀 막혀서 제가 좀 늦었나요?
아니야, 아니야. 늦기는. 나도 방금 막 왔어. <laughs> 퇴근하고 쉬어야 하는데 내가 괜히 불러가지고.
저를 보자고 하신 이유가?
밥 사주려고. 밥 먹을 시간도 없이 바쁠 거 아니야. 내가 들어오면서 특정식 시켜놨어. 괜찮지?
네.
민기랑은 아직 화해 안 한 거야?
아, 이번엔 좀 오래 가네요.
걔가 성격이 좀 그래. 집에서도 통 말이 없고. 아들이라고 하나 있는 거 좀 살갑게 굴면 좀 좋아.
제 앞에서는 늘 다정한데요. 어머님 좀 챙기라고 그렇게 말을 해도.
그래?
민기 씨는 제가 손 내밀면 바로 돌아올 사람이에요.
그런데 왜? 아니다. 여자가 너무 굽히는 거 아니야. 내가 집에서 잘 타이를 테니까 버릇을 제대로 잡아야지.
만나는 여자가 있는 것 같기도 해요.
뭐? 여자? 어떤 여자?
회사에 계약직 직원 하나가 있는데 관심 갖는 눈치예요.
계약직 직원?
그러다 말겠지 싶으면서도 또 그냥 놔버릴까 싶기도 하고.
놔버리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. 우리 민기한테는 진아 너밖에 없어. 알잖니.
별거 아니지만 제 마음이에요.
어머 얘. 이런 건 뭐하러 사오니? 이 귀한 걸.
한정판이라 미리 빼둔 거예요.
아, 이 와중에 넌 어떻게 이런 선물까지 하니? 착해 빠져서는. 아, 민기 얘는 이런 애를 두고.
민기 씨가 안 챙기니까 저라도 챙겨야죠.
아, 어쩜. 아, 진짜 얘는 센스가.
다녀왔습니다.
너 이 시간까지 누구랑 있다 오는 거야?
일이 좀 있었어요.
너 진아한테 자존심 부리니? 사랑 싸움 그거 오래 끌어 좋을 거 하나 없어. 여자들은 남자가 붙잡기 전에 마음 안 돌려. 그리고 너 그런 애가 어디 있다고 지금 밀당을 하니?
그런 거 아니니까 그만하세요.
그런 거 아니면 진아랑 진짜 헤어지기라도 하겠다는 거야?
이미 헤어졌어요.
너 엄마 말 잘 들어. 진아 같은 애 없어. 조건만 훌륭한 게 아니라 인성이 남다른 애야. 너 세상 천지에 그런 애가 어디 있다고 지금 뻗대길 뻗대?
쉴게요.
얘, 너 엄마 말 안 들을 거야?
회사 일로 피곤하네. 왜 붙잡고 그래? 쉬게도 좀.
너 걔 꽉 잡아. 알았어? 그런 애 다시 없어.